네. 여러분 오늘 어떻습니까? 네. 네, 다시 한번 여러분 오늘 어떻습니까? 네, 두 달 안 하셔서 네, 까먹은 건 아니시죠? 네. 오늘 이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데요. 먼저 제가 좀 질문을 드릴게요. 여러분 어떤 음식을 가장 좋아하세요? 제일 좋아하는 음식. 예. 김치찌개. 예. 또 예. 갈비요. 예. 짜장면 좋아하시고. 예. 감사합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짜장면이에요. 저는 짜장면을 먹어도 간짜장이나 무슨 해물짜장이나 무슨 쟁반짜장, 삼선짜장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고급 재료를 넣은 것은 별로 안 좋아하고 그냥 녹말로 해서 이렇게 끈적끈적한 저 짜장면이 그렇게 맛있어요. 그래서 저희 가정의 모든 그 기념일에 저는 항상 중국집에 가자고 얘기를 하는데 저희 아내 반대에 종종 부딪히곤 합니다. 2014년도에요. 이 한국 갤럽이라는 곳에서 이제 설문조사를 했는데 한국인이 좋아하는 음식 베스트 10. 네. 두구두구. 자, 여러분 어떤 음식이 있을까요? 1위는 김치찌개. 네. 여러분 오늘 우리 점심이 김치찌개입니다. 예, 할렐루야. 예. 2위 된장찌개, 3위 김치, 불고기, 비빔밥. 예. <laughs> 6위 잡채와 갈비, 그리고 공동 8위 청국장 삼겹살, 10위 갈비찜. 그렇죠. 저는 저 결과를 용납할 수는 없습니다만 사람마다 다 짜장면도 없고요, 떡볶이도 없고요. 제가 <laughs> 좋아하는 거 포함이 안 돼 있네요. 어쨌든 저는 이 뷔페 같은 데 가면 거의 빠지지 않고 우선은 저의 아내에게 소리를 듣거나 혼나고 또 함께 간 분들에게 꼭 한 소리는 듣습니다. 왜냐하면 저의 이 아주 저렴하고 수준 낮은 입맛 때문입니다. 이걸 보통 우리 이제 초딩 입맛이라고 부르는데요. 그냥 애들이 좋아하는 거 저도 좋아합니다. 뷔페 가면요, 김밥 가져왔다고 혼나고요, 튀김 먹는다고 혼나고요, 식당 가서 떡볶이 시켰다고 혼나고요, 매번 시키는 거 시킨다고 또 혼납니다.
채소 별로 안 먹는다고 혼나고요. 몸에 좋은 거는 안 먹는다고 혼납니다. 집에서는 라면 끓여 먹는다고 혼나고요. 청국장 같은 거 안 먹는다고 혼납니다. 아내가 도시락을 싸줄 때가 있는데요. 반찬 남겨왔다고 혼나고요. 아이고, 나열하다 보니까 저는 정말 많이 혼나는 것 같아요. 식당에 와서 맛있게 먹고 가는 게 여러분 잘못됐습니까? 주변 사람들이 권해주는 거, 꼭 좋다는 거, 그거 먹어야 잘 먹고 가는 겁니까? 집에서 인스턴트 이런 거 안 먹어야 잘 먹는 겁니까? 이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혼나고 자꾸 소리 듣고 이럴 때 제 마음이 섭섭할까요? 아니면 서러울까요? 제 마음을 잘 이해해 주시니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우리나라가 사실 비록 몇십 년, 불과 몇십 년 전만 해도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굉장히 많이 힘들었죠. 좀 이렇게 연세가 드신 분들과 함께 생활하는 게 중에 굉장히 좋은 것 중에 하나가요, 전혀 경험하지 못한 것들을 막 들을 수 있는 거예요. 저 어제도 새벽에 우리 김상희 장로님께 북한 이야기도 <laughs> 또 듣게 되고 그 당시에 무슨 일이 있는지 생생한 정보를 듣게 돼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6.25 직후만 해도 우리나라는 먹고 사는 게 굉장히 힘든 나라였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잘 살아보세요 운동도 하게 되는 것이었고, 그러니까 일단 배불리 먹고 그리고 뭘 먹느냐는 중요하지 않았던 시기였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2017년을 기준으로 해서 우리나라가 전체 한 세계 200여 개 국가 중에서 그 이제 순위 안에 들어있는 GNP, 그러니까 GDP죠. 국가 총 생산이 세계 12위에 오른 그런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늘 얻어먹어야 되고 다른 나라의 도움을 받아야 됐던 나라에서 이제는 도움을 주는 나라, 그리고 상당히 여유 있게 사는 나라가 된 것이죠. 그래서 그런지 요새는 먹는 것에 대한 접근이 이전과는 많이 다릅니다. 여러분, 그냥 배불리 먹는다고 그것에 만족하십니까? 사람들은 이제 그냥 맛있는 것, 배부른 것에서 더 나아가서 이게 얼마나 건강에 좋은 음식인가, 이게 몸에 얼마나 좋은 음식인가를 생각하고 여기에 대해서 집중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음식이라면 더 비싼 돈을 주고도 먹게 되고, 또 몸에 좋은 음식이라면 먼 곳까지도 가서 그 음식을 먹고 싶어하는 것이 요새의 세상입니다.
맛있는 것을 먹습니다. 좋은 것을 먹습니다. 그러면 우리 몸이 어떻겠습니까? 좋겠지요. 좋은 음식을 먹으면 우리 몸이 좋아질 것입니다. 들어가는 것이 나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요, 이 주요 등장인물은 이제 두 사람입니다. 한 명은 17절에 이제 왕으로 언급된 사람인데 이 사람이 요아스 왕입니다. 그리고 제사장이었던 여호야다라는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이 요아스는 남유다에서 8번째 왕인데요. 겨우 이제 나이 7살에 왕위에 오르게 됩니다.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좀 도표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요아스가 이제 8번째 왕이에요, 남유다에. 그런데 이 요아스가 참 어려운 일을 겪게 됩니다. 자기 아버지 아하시야 왕이 이제 죽게 돼요. 죽게 됐을 때 우리가 상식적으로 이 아달랴라는 이 어머니, 그러니까 요아스에게는 친할머니인데 자신의 친아들이 죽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보통은 애도하거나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어떤 해답을 찾고자 하는 그런 노력을 보일 텐데 이 아달랴는 아들이 왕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자마자 친족들을, 그러니까 다음에 왕위를 이어받을 만한 사람들을 모두 진멸합니다. 거기에는 손자도 포함이 되어 있을 것이고 친척들도 포함이 되어 있을 거예요. 하여튼 다윗의 왕위를 계승할 만한 사람을 찾아서 모두 다 싹 죽여버립니다. 그래서 결국 이 아달랴가 여왕으로 등극을 하게 됩니다. 이 아달랴는 어떤 사람이냐면요, 이스라엘, 그 북이스라엘의 굉장히 유명한 아주 악한 왕으로 유명한 아합과 그리고 악한 왕비로 유명한 이세벨의 딸입니다. 피는 못 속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 자기가 이 여왕으로 등극하면서, 그러니까 요아스도 사실 이제 그 아달랴가 여왕으로 등극하던 이 순간에 굉장히 위기를 겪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저기 이제 딸 여호사브앗이라는 사람이 이 요아스를 숨겨요. 그리고 여호야다, 이 남편인데 당시에 대제사장이었고 또 요아스에게는 고모부였습니다. 이 사람이 이제 요아스를 성전에 숨겨서 6년 동안 몰래 키우게 됩니다. 물론 이제 그 당시 아무리 왕이라고 해도 성전은 아무에게나 출입이 허가된 곳이 아니었기 때문에 아마 가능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6년간 이 요아스를 여호야다라는 사람이 잘 양육하고 키우게 됩니다. 그래서 요아스가 7살이 되던 해에 아달랴를 몰아내고 요아스를 왕위에 오르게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요, 이 여호야다에게 양육을 잘 받아서 그런지 이 요아스는 역대하 24장 2절 말씀에 보면 제사장 여호야다가 세상에 사는 모든 날에 요아스가 여호와 보시기에 어떻게 해요? 정직하게 행했대요. 그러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기쁜 일을 행했다는 것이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여호야다가 세상에 사는 모든 날에 말이죠. 그런데 이제 여호야다가 오늘 말씀과 같이 이제 130의 나이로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그런데 상황이 완전히 이제 반전이 됐어요. 오늘 말씀 17절과 18절에 보니까 여호야다가 죽은 후에 유다 방백들이 와서 왕에게 절하매 왕이 그들의 말을 듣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버리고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섬겼다 그랬습니다. 상황이 완전히 뒤바뀐 거예요. 여호야다가 살아있을 때 그렇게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기쁜 행동을 했던 이 요아스 왕이 대제사장 그리고 자신을 길러준 이 여호야다의 죽음과 동시에 180도의 행보를 보이게 됩니다. 과연 유다 방백들은 뭐라고 왕에게 이야기를 했을까? 그리고 왕은 왜 그들의 말에 그렇게 쉽게 마음을 바꿨을까? 이 유다 방백이라는 표현은 이제 고위 관리를 이야기하는데요. 그러니까 세상의 정세를 잘 파악하고 당시의 어떤 정황들을 잘 알고 있었던 사람으로 판단이 됩니다. 이들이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했을 것 같아요. 우리가 보통 얘기할 때 유일신 사상, 그러니까 하나님 한 분만을 믿는 신앙생활을 우리가 지금 생각할 때는 순결함을 지키고 신앙의 정조를 지키는 것으로 그렇게 이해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당시에는 그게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이 이스라엘 국제 정세를 봤을 때 다른 나라들은 다 바알과 아세라 그리고 가나안의 여러 우상 숭배를 하는 나라들이었습니다. 북이스라엘조차 여로보암 왕 이후로 나라는 우상 숭배를 하는 나라로 바뀌어버렸죠. 지금 남은 나라는 딱 하나인 겁니다. 그러니까 남유다가 요아스 왕 그리고 여호야다의 지도하에 있던 이 요아스 왕의 치하에서 하나님 중심의 나라, 하나님만 섬기는 나라로 바뀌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 고위 관료들의 입장에서는 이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굳이 우리가 유일신 사상 이야기하면서 주변국들과 각을 세울 필요가 뭐가 있겠습니까? 왕이시여, 우리가 굳이 다른 나라에게 우리 하나님이 당신의 여러 우상들보다 훨씬 뛰어나고 위대하시다 라면서 그들을 자극할 필요가 어디에 있습니까?
이러한 이 유다 고위 관리들의 이 설득에 요아스가 쉽게 넘어가고 맙니다. 나라라도 만약에 힘이 있었다면 그냥 밀어붙였겠죠. 요새 미국이 그 무역 적자 때문에 뭐 중국, 유럽, 캐나다하고도 막 이렇게 마찰을 빚는 것을 보면, 근데 이제 미국이 힘이 있으니까 이게 가능한 거 아니겠습니까? 끝까지 그냥 밀고 밀어붙이는 거죠. 여러분, 힘없고 작은 나라가 그렇게 밀어붙였다고 생각해 보세요. 절단 나는 거죠. 남유다는 그렇게 강대국이 아니었어요. 그러니 생존을 위해서 여호아스는 결단을 내리게 됩니다. 아, 그래. 우리도 이 나라를 정치적으로 군사적으로 안정시켜보자. 그래서 이 유다 방백들의 말을 듣고 요아스는 아세라의 목상 그리고 바알을 다시 들여오게 됩니다. 요아스는 여호야다와 평생을 같이 지낸 사람입니다. 여호야다에게 영적인 훈련을 잘 받았던 사람이고, 그리고 믿음으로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이 어떤 모습인지를 잘 훈련받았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여호야다의 가르침에 귀 기울이고 그 말씀들을 마음에 두었을 때에는 요아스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정직한 왕으로 그렇게 평가를 받았죠. 하지만 그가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 그리고 이 정세를 판단하는 유다 방백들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였을 때 그는 그저 쉽게 넘어가고 말았습니다. 그리고는 죽을 때까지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이 말씀 뒷부분에 오늘 이제 마음 다음에 나오는 이 스가랴라는 여호야다의 아들이 등장하는데, 이 사람이 이제 왕에게 가서 왕에게 따집니다. 왕이여, 어찌하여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시고 여호와를 버리셨습니까? 이렇게 책망했을 때, 사실 여러분 평생 그렇게 신앙으로 훈련받고 양육받은 사람이라면 마음에 어느 정도 찔릴 만도 한데 그런 게 전혀 없었어요. 오히려 스가랴를 돌로 쳐 죽이게 됩니다. 제가 오늘 말씀을 이제 묵상하면서 설교를 준비하면서 기도하면서 무엇이 사람에게 들어가는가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제가 많이 묵상을 하게 되었습니다. 왜 이것이 중요하냐면 들어간 그것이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안에 무엇을 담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말과 행동이 결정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교회라는 것은 결국 구원받은 백성들의 모임이기 때문에 각각의 우리 성도들이 그 안에 어떤 것을 담고 어떤 것을 공급받는지에 따라서 우리 교회 역시 어떤 분위기가 되는지 환경이 되는지 결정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아까도 질문드렸지만 왜 여러분 좋은 것 먹으려고 합니까? 왜 몸에 좋고 건강한 음식 찾습니까? 그것이 우리 몸을 건강하게 할 것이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육신에도 그런데요. 여러분, 우리 영혼은 어떻겠습니까? 우리 영혼에 여러분, 어떠한 것을 여러분이 지금 공급하고 계시고 어떠한 것을 지금 집어넣고 계십니까? 우리 믿는 사람들조차 우리 육신의 몸에는 관심을 가지고 잘 살고 건강하려고 애쓰지만 우리의 영에게는 종종 그렇게 무관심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접하는지가 매우 중요합니다. 근주자적, 근묵자흑, 맹모삼천지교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좀 건방지게도 여러분 이 두 가지의 공통점이 무엇인지 제가 질문을 드려볼까요? 답도 드리겠습니다. 환경이 중요하다는 거죠. 우리가 무엇을 가까이 하고 우리가 어떤 환경 가운데 노출이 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거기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 중에 나는 어떠한 상황 가운데도 흔들리지 않을 자신이 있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다면 여러분 정신 차리셔야 됩니다. 우리는 그렇게 강한 존재가 아닙니다. 혹시 우리 중에 팔랑귀가 계십니까? 여러분, 특별히 더욱더 조심하셔야 됩니다. 우리는 어떤 환경 가운데 놓여 있습니까? 그리고 우리는 어떠한 것을 공급받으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사도 바울은요, 우리의 삶을 심플하게 두 가지로 나눕니다. 하나는 육신에 따라 사는 삶이고요. 다른 하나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삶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19절로 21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나열된 항목 중에 우리가 우리에게 해당된다고 생각하는 것은 여러분 몇 개나 계십니까?
어떤 분은 그렇게 말할 수 있을지도 몰라요. 아, 나는 직접 하는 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주변 사람들이 하는 거예요. 여러분, 방조죄에 해당이 됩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은요, 누가 그랬다고 그렇게 수동적으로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성령으로부터 늘 공급받고 인도하심을 받는 사람들이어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령으로 인도하심을 받는 사람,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는 사람은요, 자연스럽게 성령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게 됩니다. 우리 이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갈라디아서 5장 22절과 23절 말씀인데요. 성령의 9가지 열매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멘. 여러분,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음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우리 사람은요, 얼마나 약한지요. 무엇이 우리에게 들어오는지에 따라서 바로 드러내게 되어 있습니다. 제 딸이 굉장히 특별한 능력을 가진 게 있습니다. 이 먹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집에 간식이 무엇이 있으며 어디에 있는지를 꿰고 있습니다. 지 엄마 없을 때는 막 찾아봐요. 그래서 분명히 저희가 숨겨놓고 나중에 주려고 그러는 건데 지 오빠가 오면 오빠 뭐 줄까? 그래요. 이미 자기는 다 파악을 해놓은 거예요. 제가 봐도 놀랄 정도로 이 먹을 거에 대한 관심이 높습니다. 한 번은 저희 집에 이제 초콜릿을 이제 한 번씩 제가 간식으로 사두는데 아이들이 많이 먹으면 이가 썩으니까 제가 다 같이 모아놓고 우리는 하루에 딱 하나씩만 먹는 거야 이렇게 룰을 정해요. 그리고 다 같이 그 자리에서 가족이 하나씩 먹습니다. 그런데 이제 아이들과는 달리 아직 저는 젊지만 그래도 당이 떨어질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하나를 몰래 먹습니다. 냉장고를 열어서 초콜릿을 빼고 입속에 놓고 오물오물하면 또 바로 알 것 같으니까 입을 꼭 다물고 방으로 들어와서 문을 닫아요. 그럼 얘가 귀신같이 쫓아옵니다. 쫓아와서 아빠 뭐 먹었지? 난 다 알아. 냄새난다. 입 벌려봐. 아 해봐. 그러는 거예요. 저는 이제 안 걸리려고 입을 꼭 다물고 있습니다. 안 먹었어. 제 딸은 제 얼굴을 꼭 잡고 냄새난다. 아 해봐.
여러분, 우리에게 무엇이 들어오느냐는요, 우리가 숨긴다고 숨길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어떤 것을 우리 안에 담아두느냐, 공급받느냐는 여러분, 그래서 그만큼 중요합니다. 그냥 나는 어쩔 수 없었어, 나는 안 하려고 했어 해서 그치는 삶은 우리 믿는 사람들의 삶이 아닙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가 우리 안에 들어오는지, 아니면요 세상의 모든 그 악한 것들이 우리에게 공급되는지를 우리는 날마다 여러분 관찰하시고 또 날마다 돌아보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저 교회가 사람과 전혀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 안에 교회에서요, 우리 각 사람들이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어떠한 것을 공급받은지를 가지고 교회에 그런 것들을 드러냈을 때 여러분, 그것에 우리 교회도 분명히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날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과 성령님의 충만함을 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역할을 우리가 감당해야 됩니다. 제가 다시 한번 문자를 좀 쓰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마중지봉이라는 글이 있는데요. 그러니까 산밭에 있는 쑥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쑥은 원래 자라는 것이 그렇게 똑바로 높이 자라지 않는다고 해요. 저 삼이라는 것은 이제 삼베를 짤 때 쓰이는 그것을 말합니다. 삼은요, 이렇게 쭉쭉 자라더라고요. 쭉쭉 자라요. 근데 쑥이 산밭에서 자라면 쭉쭉 자란대요. 삼이 한 자가 자라면 쑥은 얼마나 자랄까요? 한 자가 자라요. 삼이 여섯 자가 자라면 쑥은 여섯 자가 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지가 뭔지를 모르는 거예요. 삼과 함께 있을 때는. 여러분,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저는 삼과 같은 역할을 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우리 신앙생활 가운데 보면요, 때로는 우리의 영이 다운되고 슬럼프에 처해지는 경우가 있죠. 굉장히 하나님을 불신하게 되고 낙담하게 되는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럴 때는 어쩔 수 없이 우리 입술을 통해서 그 부정적인 것들이 흘러나올 거예요. 하지만 주변에 저렇게 삼과 같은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많이 있다면 여러분, 그 어려움 가운데 처한 성도들 분명히 삼과 같이 쭉쭉 자랄 줄로 믿습니다. 반대로 우리가 모두 다 악한 삼과 같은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아무리 그 안에서 성령의 역사를 외치고 주님의 은혜를 외쳐도 그 외침은 묻힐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제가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날마다 우리에게 공급되는 것이 무엇인지를 여러분 한번 점검해 보시기를 바라요. 날마다 우리에게 가장 영향을 끼치는 것이 무엇인지를 여러분 한번 점검해 보시길 바라요. 우리는 혹시 늘 불평하며 살아가진 않습니까? 우리는 혹시 늘 정죄하며 살아가진 않습니까? 우리는 혹시 늘 남 탓하며 살진 않습니까? 여러분, 그것이 성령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고 있다는 증거입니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신다면, 우리가 날마다 성령의 인도하심과 공급하심을 받는다면 어쩔 수 없이 성령의 열매를 맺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반드시 이 성령의 공급하심을 받아서 우리가 먼저 성령으로 새롭게 되고 성령의 열매 맺는 사람이 되고, 또한 우리 교회가 날마다 성령으로 충만한 교회요, 성령의 열매로 드러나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우리 안에 들어가는 것은요, 반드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교회 안에 들어가는 것은요, 반드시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콩 심은데 뭐가 납니까? 뭐가 납니까? 팥 심은데 뭐가 납니까? 다른 거 나면 큰일 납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공급하는 것이 무엇인지에 따라서 요아스와 같이 그렇게 하나님을 잘 섬기는 모습이었던 그 사람이 180도로 바뀌는 삶이 우리에게도 일어날 것을 우리가 늘 경계하고 주님으로 승리하시고 주님으로 충만한 삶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